북한에서는 우리 그 뮤직비디오를 화면음악이라고 하거든요. 화면음악 영상 같더라. 동영상을 통해서 그 미사일을 실은 차량이 막 등장하고 뭐 김정은이 준비 명령을 내리고 시계를 들여다보고 머리를 끄덕이고, 그렇죠. 먹힌다는 겁니다.
북한은 3월 들어 16일과 24일 두 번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16일 발사한 것은 북한의 신형 ICBM 화성 17형 발사체가 공중에서 폭발하며 실패했습니다. 북한은 8일 만에 다시 ICBM을 발사했고 미사일은 정점 고도 6,000km까지 상승하며 1,000km 이상을 날았다고 주장했습니다. 16일 실패에 침묵하던 북한 언론은 발사가 성공한 다음 날부터 대대적으로 발사 성공을 보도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문제의 영상이 등장합니다. 이 영상은 무려 조선중앙TV 뉴스 보도 시간에 여러 차례 방송됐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중앙TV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가 오후 3시에 시작하면 오후 3시에도 하고 5시에 하고 또 저녁 9시에 하고 이렇게 뉴스를 여러 번 하는데 그때마다 그 영상이 계속 나왔다는 겁니다. 최고 지도자가 이제 일반 사람들이 상상 못한 영화배우처럼 등장해서 이제 찍었더라.
영상에 대한 외부 세계의 반응은 북한 주민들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가장 큰 건 당혹감. 지나치게 과시적인 장면들은 인터넷에서 패러디를 양산하며 실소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내 정치입니다. 그 16일 발사 집회는 바로 평양 사람들이 누구든지 볼 수 있었습니다. 북한 특권 계층은 그 사람들이 외국 방송을 보고 외국 여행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영상 문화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새로운 영상 문화에 그 매력이 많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알려주고 싶은 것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멋있게 예쁘게 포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의 내용에 대한 논란도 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이 3월 24일 발사한 미사일은 화성 17형이 아닌 15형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목격한 16일 미사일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 이미 발사에 성공한 화성 15형을 24일에 발사하고 두 영상을 짜깁기 했다는 겁니다. 영상 속 김정은의 그림자 길이, 장면마다 다른 날씨, 그리고 구름의 양이 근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실패한 화성 17형은 평양에서 불과 25km밖에 떨어지지 않은 순안공항에서 발사됐습니다. 주민들이 미사일 폭발을 직접 보거나 들었다는 사실을 다수의 북한 내부 소식통으로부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순안에서 평양 시내 중심부로 이제 매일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옆집인 그쪽 마당 쪽에 떨어지더라. 제가 들은 거는 오전이라고 표현했는데 빨래를 널려고 그 마당에 나갔다는 거죠. 이분은 여객기라고 표현하더라고요. 큰 여객기가 지나가는 소리가 나더니 이제 쾅 하는 소리를 들었다. 잠시 후에 이제 연기를 피면서 작은 이런 그 조각들이 떨어지는 것을 봤다는 거죠. 북한은 이자처럼 핵물질이라든가 미사일과 관련한 이런 물질들이 위험한 이런 것들이 있다는 이런 것들을 전혀 이제 공개되지 않고 전문가들이나 이런 사람도 그런 걸 전혀 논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비행장에서 뭔가 수고를 하는 그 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뭔가 장비를 갖춰줄 수 있겠지만 그런데 일반 주민들의 경우에는 아마 대부분 아마 맨손으로 만져봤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에 사용하는 액체연료와 로켓 산화제에는 장기적 후유증이 발생하는 맹독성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반 주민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서 그렇게 무턱대고 미사일 발사하고 북한의 온 영토를 군사기지로 만든 것이죠. 사실 북한 주민들 가장 심각하게 위협하는 이들이 김씨 일가 핵심 계층과 그들을 지지하는 고위 간부들입니다.